사십사 년을 지금 운전을 하고 계시는데 무사고에다가 저기 보면은 표창도 무사고, 사십 년 무사고, 전국, 전국에 다섯 명.
예, 예. <laughs> 예. 부산에는 제 밖에 없어요. 사십 년 무사고자. 부산에는 제 밖에 없습니다. 부산에는.
그 운전하시면서 구해준 분이 한 열 명은 되시겠네요.
예. 예. 한 이십칠 명 정도 내가 생명을 구해냈지.
생명을 구해주신 분이. 예. 그게 이제 가능한 게 해병대 출신이라서 수영도 잘하고, 예.
예. 예, 예. 예, 예. 그렇죠.
그 다음에 응급 출시 이런 것도 가능하시기 때문에, 예.
수영, 뭐, 뭐 말할 거 없습니다. 수영 같은 거, 뭐, 공중에 이, 이, 이런 것도 막, 예.
그 다음에 월남전 참전하셨고, 아, 대단하십니다.
예, 예.
<laughs> 택시는 사회봉사네 그냥 취미생활 하시는 거예요.
그렇죠. 예, 이건 봉사입니다, 저는.
<laughs> 하다가 뭐, 예, 뭐 보고 필요하신 분 있으면 도와드리려고.
취미로 하는 겁니다. 예, 예, 예.
아, 예, 예,
나는 이제 뭘 하느냐면은 일을 거의 안 하고, 그, 저, 우리 이웃에 아파트 할매들만, 할아버지, 할매들, 노인들만 태워줍니다.
예, 예. <laughs> 대,
어.
콜 안 오거든.
대, 예, 예, 예,
콜, 그 시장에 가도 콜 안 오거든. 그, 그 가까운 병원에 가도 콜, 가까운 기본 요금에 가도 안, 콜 안 오거든요.
예. 이야, 대단하십니다.
내가 다시 줍니다. 그, 그래, 이 할매, 할아버지들은 이웃에 있어 좋다고 내보고, 가까이 있어 좋다고.
예. 오늘 이게 한국, 한국에 와가지고 택시 처음 탔는데 제대로 탔네 오늘.
예. <laughs>
<laughs> 대단하시네요.
네, 늘 그럽니다. 아, 그래. 고맙습니다.
아유, 고맙습니다.
아이고, 그러셔가지고.
붕어빵하고 다르나 잉어빵은?
아, 갔다 오셨어요?
<laughs> 랍 빠르죠.
네.
<laughs> 야, 이거, 이거 군고구마 판다 이게다가. 아무거나 뭐. 알아서 저.
아, 예.
예. 예. 있나? 고추튀김.
배워져요?
어, 예, 데워드릴게요.
그냥 먹는 게 좋을 것 같은데.
아니야, 차가워.
그러니까 그래야 많이 먹.
튀김은 아니에요. 튀김 너무 차가워. 맛 없어.
그래? 저는 지금 오뎅 하나 먹을까?
오늘 순대는 고추튀김 먼저.
아니,
고추튀김 몇 개 할까요?
두 개? 두 개?
난 두 개면 배부를 것 같아.
네, 두 개 해주세요.
예.
네. 먹는 데가 있나 보다.
어,
간장, 그 앞에 간장 접시.
요거.
어, 어.
잠깐만. 국물 먹는 거.
음.
뜨거워.
육수 맛있다. 응, 응,
그래? 웃는 모양 봐.
어. 이거 하나 더. 간장이 이거야? 맛, 맛있지?
일단 깔려.
어, 안 풀리겠네.
응. 너무 좋다, 그지?
어, 살래?
하나 해, 하나 해줘?
아니? 나중에. 애벌레 같다. 어?
이게 너무 짧다. 약간 더 길어야 돼.
다리, 다리가 길어 보이잖아. <laughs>
응?
이라.
Policía escondido.
그렇지. 네가 셀프 셀카 찍어.
응. 여기 뒤에 숨어 있을게 우리는.
응.
난 이거 유튜브 올립니다.
유튜브도 올려요? 어.
열 명 보는 유튜브.
여기 뭐 한국 조리 기능장 해놨네. 예. 아, 빨리 왔네. 아. <laughs> 야? 아이고, 잘생겼네. 성,
옆에 가지 마. 키가 너무 작아.
예. 성이 어떻게 되노? 어쩐지. <laughs> 어쩐지, 아, 참. 아이, 잘생겼네. 반듯하게 생겼네. 어? 하나님이 잘 만들었어. <laughs> 있잖아. 네가 제일 예쁘더라. 어. 그 다음 가영, 아,
시내 아니고 부산대학.
그 다음 가영이래. <laughs> 너그 둘이가 제일 예쁘더라. <laughs>
이거 너무 맛있는데 오면 오면은.
호세, 호세, 뭐라고 말해?
호세, 몰라.
한국말로 해야지.
몰라.
아, 아.
안녕하세요.
<laughs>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잘 지내고 계시죠?
어, 파비.
맞아. 어, 어, 어. 이름은 나온대. 지 이름은 나온대.
이름만 나와야
뭔지 궁금하게.
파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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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팝이 디저트 너무 맛있었어요.
어.
<laughs>
또 먹고 싶어요.
해산물.
빨리 다.
팔보채.
팔보채. 자, 수혜야, 네가 다.
아, 오케이.
팔보채네 그냥. 그럼 될 건데.
뭐라고요?
전주 전북 팔보채라고 하시면 예.
아, 예, 잘 먹겠습니다. <laughs>
저기 우리 빼갈 있으면 작은 거 하나 주세요.
어,
어떤 걸로 드릴까요?
빼갈.
제일 작은 거, 제일 작은 거.
작은 거.
이가두주 있고 연태 있고요. 무가주 있고.
이거 뭐지?
제일 연한 걸로 줘.
와인두주?
이가두주 드릴까요?
이가두주로 하나 주세요.
오십육 도요?
네네.
그래.
cincuenta y seis.
응.
와, 불 붙겠네요.
좋습니다.
예.
나는 건배하면 돼.
네.
물, 물 따랐어요. 다 같이. 다 같이.
자, 다 같이 엄마 우리 건배. 어, 엄마는 물이 없어. 왜?
물이.
응.
전.
그게 엄마 잔인가?
예.
응.
물이 안 나온다.
물도 없다. 저기 있어.
음.
꾹 누르고 눌러가 눌러서 이렇게.
아, 놀라 나오구나. 아, 참.
자기만.
아, 예.
안녕하세요.
오케이.
응, 너무 반가워요.
반갑습니다.
응.
탕수요? 어.
어.
이에요. 예, 유린기.
너 너무 많이 시킨 거 아니야?
오.
이거 아무데나 또 나왔어.
예, 한번 나왔다. 저 또, 어.
너무 많이 시킨 거 같은데?
이게 뭐라고요?
해산물 누룽 누룽지.
이건 해산물 누룽지요.
어.
누룽지탕 식사로 나오네요.
아. 야,
아, 이거 여기 안 구워주네.
음.
원래 이래 보지. 안 쓴 젓가락도 하나 갖다 줘야지.
음.
짬뽕도 맛있겠다.
맛있겠죠?
아. 밥 먹고 커피 한잔 하려고. 네? 빵 둘세.
이게 뭔데? 만두 있어요. 이거 우리 우리 만
크리스마스 때 먹는 거예요.
아, 그래 거기에 보니까 나왔던데.
우리 먹는 빵이다.
예.
그렇지.
또 형부가 언니 보고 막 사오가지고 살 때 뭐 엄마 이거 사라고?
자, 됐습니다.
아.
유자는 잘 저어서 한 번 더 저어 드시랍니다.
진짜 많이 먹는다. 진짜 많이 먹는다. 와.
할머니도 요거.